이거구나. 아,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큐브로 쏠쏠한 재미를 본 동댕이. 도미까지 삼십 퍼센트를 끼웠다.
난 진짜 분명 맛만 본다고 했어.
오늘은 먹방을 하시려나 보다.
아 진짜 군침이 싹 도는데.
물론 정상적인 먹방은 아닌 것 같다.
맛 봤는데 상해버렸다. 이 친구는 이제 뭘 어떻게 해줄 거냐면요. 어, 일단 견장 바꿔주고요. 응축을 <laughs> 트와일라잇으로 바꾸고요. 이 반지를 가일링으로 바꾸고 얘를 마이링으로 가져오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무기사 이러면 진짜 끝난다. 이거 사고 나머지 다 별 스타포스 다 달아. <laughs> 저거 살 거 왜 이렇게 나 진짜 사 먹을 거야. 진짜 사 먹을 거야. 진짜. 어, 이런 거 좋다. 그쵸? 아, 이런 거 괜찮다. 마크 이십이 성 다는 거 괜찮지 않나? 또 머리가 깨진 발언인가요? Arcane Shade Spear? 이런 거 사면 되겠다. 이백육십억. 아니 창이 진짜 싸 여러분. 아니 이건 그냥 진짜 가져와도 되겠는데? 아, 이 가일링도 아직 안 맞췄는데 이거 맞나 근데? 아 잠깐만, 아, 머리 아파. 잠깐만, 아 머리 아파. 이런 뭐 좋은 무기가 다시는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 진짜 군침이 싹 도는데. 아 이럴 수가. 제가 통장 잔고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진짜 빚쟁이의 삶이야. 이 아니 저거 스피어를 삽시다 여러분. 이거를 사자. 그냥 자전 하지 않겠습니다. 다크나이트 그냥 평생 가자. 잠깐만, 나 본캐에도 돈이 좀 있어. 왜? 어이? 본캐에 돈이 있었는데 왜 이거밖에 없지? 잠깐만, 어라? 진짜 산다고? 아 근데 잠깐만, 이거 사면 진짜 진짜 당나해야 돼. Arcane Shade two-hand sword. 현실과 좀 타협을 하자. 아니 그리고 팔라딘을 하는 순간 유튜버들 중에서도 팔라딘 하는 사람 개 많거든요. 하지만 다크나이트? 좀 본 적 없는 것 같아. 딘동댕이 검마돌이 창 매물이 굉장히 괜찮으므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스. 추랑이를 자전을 시켜가지고 저는 그러면은 히어로로 추랑이 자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그지 같은 거 끼고 있었거든요 이때까지. 이제 동댕이도 하드보스를 갈 수 있겠네요. 안녕, 난 딘썽이야. 동댕이, 어, 동댕이 큐브 맛만 볼게요. 저 변명하는 게 아니라 보고 싶어 하시는데 눈물을 머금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하지 근데? 일 번 크크 힘이 뜰 수도 있고 크크가 뜰 수도 있고 혹시 모르는 이 번. <laughs> 그 다음에 삼 번 요거 에디로 할까요? 일 초 뜨면은 그냥 사냥하는데 쓰다가 나중에 뭐 교체를 하던지 그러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럼 진짜 맛만 보는 거니까 두 세트만 해볼게. <laughs> 난 진짜 분명 맛만 본다고 했어. 자, 그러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짜잔.
맛봤는데 상해버렸다. 두 세트만 더 해보자. 맛을 더 본다는 건 맛있다는 거 아닌가요? 메이플 맛있다! 와, 진짜 맛있다, 메이플. <laughs> 즐거워. 아, 크리 데미지? 어! 떴다! 공 십이까지 떴어요. <laughs> 이거 그냥 가져갈게요. 그래서 삼 초 쿨이 됐습니다. 응. 큐브가 남았어? 이것들아, 돌릴 거 없어. 진짜 없어, 이것들아. 진짜 있는지 없는지 보는 중. 아니면 이거 <laughs> 레전? <laughs> 그만해! 오케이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레전 가자. 빨리 가면 좋을 것 같은데. 아이고, 왕도네. 아, 이걸 잡업일 순 없지. 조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안 할 수가 없어. 세 세트만 하겠습니다. 미친 유니크에서 레전 보여드릴게요. 삼십 개 안에 간다.
Nope.
자, 또 간다. 세 세트. 어? 이거 끼고 오만 닥나인 척 할까? 그래서 오늘의 결론, 백삼십 개 먹였는데 에디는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. 여러분들. 이러면 나 잠 못 자는데. 자, 이제 이거까지 돌리면 백오십 개. 원기 형님, 저 지금 피눈물 흘리는 거 보이죠? 오, 사, 삼, 이, 일!
Five, four, three, two, one, zero.
안 가네. 아직은 모르는 거예요. 이백 개가 평균이거든요? 진짜 찐마 세 세트만 해보겠습니다. 간다! 야, 이거까지 돌리면 백팔십 개란 말이야. 레전 보내줘. 보내줘요! 제발요! 부탁드리겠습니다!
어림없는 소리.
아, 이 방법만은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, 아, 무근본 중 근본. 아, 여기는 오지 않으려고 했는데, 아, 자, 간다. 큰일 났다. 이거 진짜 평균 이하의 사나이가 돼버렸어. 지금 제가 몇 개 썼죠? 이백이십 개 썼죠? 오늘 레전각이 켜낭이거든요? 나 진짜 분명 맛만 본다고 했어. 맛보기가 아니라 켜낭이었어. 이십일 퍼센트 멸망전 가겠습니다. 잠깐만, 이백오십 개거든요? 이거 들어가면? <laughs> 이거 노방종인가? 야, 이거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하는데 나중에 울면서 할 것 같은데. 형님, 웃어야 인류입니다. 웃고 있잖아. 그래서 웃고 있잖아. 그래서 반짝. 딘썽님 눈에 도끼가 생겼어요. 제 눈에 도끼가 보여요? 씨, 간다. 그럼 삼백 개까지만 한다. 개빡치네. 짠! 띵.
아니 진짜 왜 안 주지? 오늘 소주 각이야. 짠! 아니 근데 이런 날도 있으면 저런 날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? 오늘은 저런 날인 거지. 진짜 마지막이다. 이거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돌리겠습니다. 이거 이거 하면 삼백육십 개. 진짜 이렇게 했는데 안 간다고? 아 진짜로? 아 지, 진짜? 아니 아니밖에 말 못하겠어. 드디어 갔다. 해냈어! 해냈다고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동댕이 이십일 퍼센트 블럭. 공 두 줄만 주면 좋겠는데. 어, 어, 나오려나? 어, 제발 공 두 줄. 쿨 쿨 쿨 쿨. 아이고 왕. 어, 이러다 개같이 공공공 뜰 수도 있다는 희망. 그 희망 하나로 지금 돌리고 있는 거라고. 근데 왜 지금 왜 열두 개 남았? 야, 떴어! 아! 야, 이거 힘이면은 진짜 괜찮지? 이가가드! 봉합수술 완료! 자, 진짜 깔끔하다. 두 줄 알파. 동댕이 진짜 강해졌다. 이거 내가 만듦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그럼 저 어, 돌립니다. 돌렸어요. 야, 바로 한 개만에 컷할 뻔했는데. 야, 진짜 잠깐만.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래? 삐삐삐삐삐삐. 아니야, 아니야. 진정해, 마력아. 진짜 진정해. 아니야, 네가 나올 곳이 아니야. 공 세 줄. 딱 멋있게 마지막 한 개로 공공공. 여러분 소리 줄이세요. 제가 마력 세 줄은 뽑은 적이 있는데 공 세 줄은 뽑은 적이 없거든요? 공 세 줄 뽑는 거 아니야?
응, 아니야.
어, 어.
응, 아니야.
잊고 있었네. 이렇게 띄우기 힘든 거였는데. 간다. 전사성전 가자. 날먹 한 번만. 아, 아 진짜! 마력이 너무 진짜 싫어. 음, 자보.
안녕하세요.
<laughs> 나 슬퍼. 이번엔 뜰 듯. 이건 말만 몇 번째지? 진짜 이번엔 떠라. 죄송해요. 떴다가 아니라 아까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아 싫다. 방무가 오 퍼센트가 상승됐어요. 방무 삼십오에 삼십이었는데 화가 난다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. 뿅!